안녕하세요, 임스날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게 뮤지엄 시리즈 중 하나인데요. 미이라 투탕카멘입니다. 이거 미개봉으로 구매했고 나온 지는 아마 한 1년 조금 안 됐을 건데 이 제품 너무 구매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미개봉을 구매하게 됐습니다. DX 버전이고요. 일반판이랑 DX 버전 두 개가 있는데 DX 버전은 이제 투탕카멘 그 관까지 함께 이렇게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역시 미개봉을 깔 때 이 쾌감은 짜릿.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야무지게 뜯어놔야지. 이렇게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게 또 느낌이 금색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투탕카멘 미이라 모습입니다. SP145DX고요. 뭐 깔끔하게 패키징 되어 있고 굉장히 큰 피그마 박스로 이렇게 패키징이 되어 있습니다. 뒤에를 보시면은 뒤에 이렇게 포징 샷들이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얘가 아마 파라오였나? 아마? 아닌가? 모르겠네. 아무튼 이렇게 관 하나랑 미이라가 이렇게 들어있고, 요 이렇게 가면, 황금 가면이라고 하거든요. 어렸을 때 과학 잡지에서 좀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너무 얕은 지식을 갖고 있어가지고 아는 척을 못하겠어요. 미스테리 영상은 맨날 보지만 이 투탕카멘 이 가면에 대해서는 아직 제가 잘 몰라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얘가 3중관으로 되어, 실제로 박물관에 3중으로 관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개를 모티브에서 만든 걸로 알고 있어요. 딱 보면은 크기가 굉장히 크죠? 크기가 일반 피그마 사이즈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, 일반 피그마 사이즈를 고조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피그마 고조거든요. 고조랑 비교했을 때 한 이 정도, 한 3cm에서 2cm, 3cm 정도 차이가 더 나는 것 같습니다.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패키징은 뭐 딱히 뭐 이렇게 큰 이펙트는 없는 것 같은데, 이렇게 한번 까보도록 하면은 이런 식으로 테이핑질이 되어 있네요. 아, 이런 테이핑이 제일 열받아. 테이핑 뜯어주고요. 아, 저는 칼로 하도록 할게요. 이거 흠집 안 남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일이 다 떼주는데 저는 귀찮은 게 제일 싫어가지고 그냥 떼주도록 할게요. 의미 없는 패키징인 것 같긴 해요. 이렇게 뒤에 있는 이 패키징 구조는 이렇게 피그마 받침대 그리고 미이라 손 이렇게 있는데 요 놈은 안 빼주도록 할게요. 뭐 딱히 필요 없는 제품인 것 같아서. 뭐 본 제품을 보면은 이렇게 황금 가면을 쓰고 있는 투탕카멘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관절이 이렇게 나뒹구냐 꽉 껴주도록 할게요. 상체 관절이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 좀 있어요. 잘 안 들어가네. 아무튼 미이라 이렇게 본품이 하나 있고, 본품이 이렇게 하나 있고, 이렇게 크게 관이 하나 있습니다. 이거 뭐 딱히 뭐 가동이나 이런 부분이 없어 가지고 크기를 하나 비교하면은 살짝 일반 피그마보다 살짝 큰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이게 또 관이 열립니다. 한번 열어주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관이 열려주는 구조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 안에 미이라가 들어가는 형식으로 이렇게 재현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, 이거 안 들어간다. 크기가 이 팔이 좀 걸리네. 쏙 들어가는 구조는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팔이 걸립니다. 이렇게 쏙 들어가는 구조는 아니고, 이렇게 보면 이렇게 군데군데 상형 문자나 이렇게 바닥에 실제 관의 모습을 이렇게 재현했는데요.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리고 황금 가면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황금 가면 또한 이렇게 벗겨주면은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이거를 피그마 얼굴에다도 붙여준다고 하는데 한번 우리 고조 몸에 들어갈까 모르겠네. 고조 몸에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똑 빼서 이렇게 고조는 안 들어가네. 요 깃이 없는 제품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고조는 안 들어가고 이거는 다시 들어가는 걸로 하고, 머리가 빠질 만한 애들이 요 녀석으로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쏙 들어가는, 이렇게 건방진 포즈를 할 수 있습니다. 비율은 좀 안 맞은데 이런 식으로 피그마에 끼워서 같이 갖고 놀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미이라를 한번 보면은 아까도 봤다시피 이 미이라가 이 상체 부분이 잘 안 들어가네요. 이게 한번 제대로 한번 껴주도록 할게요. 한번 꽉 껴서 이게 잘 안 껴지네. 이 부분은 저만 하자인 부분인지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위쪽 부분이 굉장히 헐거워요. 안 들어가. 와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오지게 안 들어가네. 이거는 일단 패스하는 <laughs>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이런 부분은 좀 열받는 부분이긴 하네요. 이런 거는 딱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관절이 뻑뻑하거나 이게 이쪽 부분이 잘 안 들어, 관절이 볼 부분이 잘 안 들어가네요. 제 것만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뭐 나머지 부분은 나쁘지 않은 관절 구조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 부분만 되게 에러네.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있는 투탕카멘 관 DX 버전입니다. 사실 요것 때문에 구매한 것도 있긴 한데, 아, 이 허리 에러네요. 여러분도 구매하실 때 한번 주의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열받은 채로 안녕.